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축구용입니다. 토트넘이 33라운드 뉴캐슬 원정에서 0대4로 대패했고 손흥민은 7개월 만에 올 시즌 선발 경기 중 최소 출전이라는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엔지 감독은 완패 후 토트넘이 대가를 지불했다고 인터뷰했죠. 그런데 최근 손흥민의 경기력을 살펴본다면 절대로 이런 플레이는 나올 수가 없는데요. 특히 지난번 뉴캐슬전에서 손흥민이 그야말로 뉴캐슬을 농락한 장본인이었기에 더욱더 아이러니한 플레이였습니다. 손흥민의 움직임이 다른 경기와 유독 달랐다는 사실을 눈치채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영국 풋볼런던이 엔지 포스테코글루가 손흥민에게 소리치면서 했던 충격 지시가 있다는 소식 전해드리고요. 그리고 엔지가 손흥민에게 소리친 전술이 어찌 보면 스스로의 무능을 드러낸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많은 이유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만나러 가시죠. 얼른 다가와 구독해주세요. 엔지 감독은 이번 뉴캐슬전에서 토트넘이 대가를 지불했다고 계속 강조했습니다. 결국 토트넘 선수들이 뉴캐슬의 대승을 이루도록 원인을 제공했다고 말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시즌 토트넘의 단점이 가장 잘 드러난 경기였는데요. 토트넘이 리그 중반 이후 강팀 약팀 안 가리고 승률이 들쑥날쑥한 이유가 잘 나타났습니다. 토트넘의 수비는 그야말로 총체적인 난국 상태입니다. 최근 5경기에서 노팅엄전 자책골 득점을 제외하고는 선제골을 넣은 경기가 웨스트햄전이 유일합니다. 나머지 경기는 모두 선제골을 실점하면서 수비적인 문제를 드러냈죠. 그나마 최근 5경기에서 2승을 거둘 수 있었던 이유는 손흥민 때문입니다. 전반의 실점에도 후반전에 손흥민이 득점하고 도움을 뿌려주는 마법 같은 활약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엔지 감독도 이런 문제를 알았는지 뉴캐슬 상대로 선제골 공략을 준비해왔는데요. 하지만 경기는 엔지 감독이 원하는 대로 풀리지 않았습니다. 결국 엔지 감독은 경기 중간에 손흥민에게 다른 전술을 지시를 내리고 말았다고 합니다. 영국 풋볼런던의 골드 기자에 따르면 손흥민은 이번 시즌 토트넘이 필요로 할 때 숨없이 많은 활약을 펼쳤다. 토요일에는 중앙에서 고군분투했다. 그는 공을 단 26번만 터치했고 골을 노린 슈팅이나 드리블 전진은 단 한 번도 하지 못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이 제 기량을 펼칠 수 없었던 이유도 공개했는데요. 포스테코글루는 비카리오나 수비진이 자주 공을 잃어버리자 롱볼 전술을 택하는 대신 패스 옵션을 늘리기 위해 손흥민을 토트넘 진영으로 내려오도록 지시했는데 그런 움직임은 손흥민의 장점이 아니다. 손흥민은 등을 지고 플레이하는 모습이 최근 몇 년 동안 발전했지만 그는 볼을 지켜주고 연계해주는 스트라이커가 아니다. 골문으로 달려갈 때 팀의 힘이 되고 더 편안하다. 손흥민의 플레이가 너무 실망스럽기 때문에 포스테코글루는 단 58분 만에 그를 교체했다. 손흥민의 침울한 표정이 모든 것을 말해줬다고 말했습니다. 엔지 감독이 손흥민에게 소리쳤던 이유는 공격 전술 때문이 아니었던 겁니다. 뉴캐슬이 토트넘의 약점을 간파해 압박과 역습 전술을 잘 준비해 나오면서 후방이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이런 후방 라인의 잦은 실수를 커버하려고 손흥민에게 계속 내려오라고 소리쳤던 것이죠. 실제로 손흥민은 낮은 위치까지 내려가 동료들을 도왔다는 게 heatmap에 잘 나타났습니다. 손흥민은 박스 안 터치보다 토트넘 진영으로 내려가 수비와 빌드업 전개에 가담한 횟수가 더 많았습니다.
플랜 A를 고수하지 않았다면 벌어지지 않았을 일이기도 합니다. 손흥민은 골을 넣기 위한 원톱으로 선발 출전했고 현재까지 15골 9도움을 기록 중입니다. 손흥민은 상대팀 골문 방향으로 쓰면 그 누구보다 위협적인 선수입니다. 하지만 내려와서 볼을 지키라는 건 결국 포스테코글루의 무리한 요구였죠. 게다가 손흥민 주변에는 손흥민만큼 수비를 분산시켜줄 수준급 선수도 없습니다. 안 그래도 전 라운드 최고의 활약을 펼친 손흥민이라 뉴캐슬은 초반부터 손흥민에게 거친 모습을 보이며 집중 견제했었습니다. 오히려 이런 손흥민을 박스 앞에서 등지고 볼 소유하려고 시키니 뉴캐슬 입장에서는 볼 뺏기가 더 편했을 겁니다. 결국 엔지의 지시로 내려와서 플레이하다 손흥민은 박스 앞에서 턴오버 2개를 했고 토트넘의 실점으로 연결되는 악몽이 일어났습니다. 이게 다른 역할을 잘해도 문제인 이유입니다. 후방에서 빌드업 전개가 잘 풀리지 않으면 메디슨에게 내려와서 플레이하라고 촉구해야 합니다. 그런데 손흥민에게 협력을 요구했고 손흥민은 지시한 대로 성실히 동료들을 도왔습니다. 결과적으로 결국 슈팅 한번 날리지 못하고 턴오버만 기록한 채 뉴캐슬전을 마무리했죠. 손흥민이 교체될 때 표정은 그 어느 때보다 실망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사실 엔지 감독이 뉴캐슬처럼 전술을 짜고 왔어야 합니다. 플랜 B라는 것을 좀 발동해 뉴캐슬처럼 압박과 역습 플레이를 했다면 손흥민이 이삭보다 넣으면 더 넣었지 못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결국 포스테코글루는 자신의 팀이 상대팀 압박에 턴오버가 난무하고 역습에 찢겨지는 걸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풋볼 런던의 골드 기자도 토트넘 수비가 너무 열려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게다가 제가 뉴캐슬전 초반을 분석해 보아도 엔지 감독이 손흥민에게 했던 지시는 무능함이 드러나는 전술이었습니다. 토트넘은 초반 빅찬스를 두 번이나 잡았고 승부를 전반 초반부터 2대0으로 끌고 갈 수 있었습니다. 전반 6분 벤탄쿠르의 센스 있는 로빙 패스가 존슨에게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존슨은 자신의 장점을 살려 스피드 경합에서 뉴캐슬에게 압도적인 우위를 보여줬습니다. 여기서 선제골을 장식할 존슨의 정확한 크로스가 바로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슈팅을 맞이한 선수는 손흥민이 아닌 베르너였고 빅찬스는 무산되었습니다. 사실 이 선제골 찬스는 손흥민이 잡을 수 있었습니다. 존슨의 크로스가 예상되는 시점에 뒤로 내려와 있던 손흥민은 침착하게 반대편을 살피는 동작이 보입니다. 자신이 최전방에 있었다면 돌아 들어가 침투했을 테지만 베르너를 보더니 손흥민은 즉시 다른 판단을 내리는데요. 베르너에게 완벽한 슈팅 찬스를 주기 위해 뉴캐슬 수비 한 명을 중앙으로 끌고 내려오는 선택을 한 것이죠. 이 순간 판단력으로 손흥민의 영리함과 이타심이 잘 드러난 장면이었습니다. 허나 이 스마트했던 판단은 베르너의 결정력에 의해 완전히 낭비되었습니다. 굳이 손흥민을 내려오게 해서 베르너에게 찬스를 만드는 것이 옳은 일이었을까요? 또한 전반 16분 토트넘의 선제골 찬스에서도 손흥민은 뒤에 있었습니다. 메디슨이 올린 완벽한 cutback 패스는 간만에 그가 보여준 좋은 장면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르너가 그 장면에서 보여준 움직임은 중앙으로 수비를 끌고 가는 모습이 아니었죠. 앞뒤로 움직이면서 메디슨의 cutback 패스를 어떻게든 받아서 넣으려는 모습이었습니다.
물론 선제골 찬스를 놓친 것을 만회하려는 마음도 컸겠지만 뒤엔 손흥민이 있었습니다. 메디슨의 cutback 패스는 달려들어오는 손흥민에게 충분히 연결될 수 있었죠. 손흥민은 베르너가 자신보다 앞에서 슈팅각을 잡고 있었기에 앞으로 전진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베르너는 빅찬스를 날립니다. 엔지의 말대로 토트넘이 대가를 지불했어야 하는 말은 자신에게도 적용해야 합니다. 초반부터 손흥민에게 강력하게 내려오라고 소리치지 않았으면 엔지도 대가를 지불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엔지의 공격 축구는 아시다시피 인버티드 윙백을 쓰면서 센터백 2명을 남기는 매우 극단적인 수비 라인을 고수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전술을 수행할 만큼 토트넘 스쿼드는 완성되어 있지 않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토트넘이 이 순위에 있던 것은 기회가 있을 때 반드시 득점을 넣었던 손흥민이 있었습니다. 시즌 초반 손흥민을 원톱으로 기용해 골 결정력에 놀라며 엔지는 큰 재미를 봤었죠. 그런데 이제 이 패턴도 EPL 상대팀들에게 읽히면서 모든 팀들이 손흥민을 향한 집중 마크로 전술을 변경했습니다. 어쩌면 손흥민이 엔지 감독에게 축구도사의 이미지로 각인될 수 있었던 것도 손흥민이 집중 마크를 피하기 위해서 수비수들을 뒤로 끌고 나오려다 벌어진 일들이었을 겁니다. 손흥민이 뒤에서 동료들에게 찬스를 연결했던 것은 필연적인 이유였을 테죠. 그러나 이건 토트넘의 손흥민만큼 수비를 끌고 다닐 선수가 없다는 의미도 됩니다. 손흥민의 집중 마크를 분산시킬 만한 클래스의 선수가 없습니다. 리그 초반엔 메디슨이 그래도 폼이 좋았기에 쌍두마차격으로 서로 수비를 분산시킬 수 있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죠. 뉴캐슬은 토트넘을 어떻게 하면 쉽게 개박살 내는지 잘 보여줬고 이제 엔지는 아스날, 첼시, 리버풀, 맨시티를 만나야 합니다. 이상 축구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소식과 분석으로 보답하겠습니다.